네, 팔백삼십오 번입니다. 자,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요. 자, x는 일에서 최대값 삼을 갖는다라고 했으니까 자, 여러분 이게 뭐예요? 네, 꼭지점의 좌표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에프엑스식은 자, 봅시다. x제곱의 계수는 a고요. 자, 꼭지점이 일, 삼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삼 이렇게 될 거거든요. 자, 근데 주어진 요 이차 함수하고요. 자, 그리고 y는 자, 사 엑스 더하기 삼이 어디에서 만난대? 한 점에서 만난다. 보이실까요? 한 점에서 만난다. 교점이 하나란 소리죠, 여러분. 자, 교점이 몇 개다? 한 개란 소리예요. 자, 그럼 교점은 어떻게 찾습니까? 이 서로 같다라고 둬야 되잖아. 그래서 a에 자, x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삼 하고요. 자, 사 엑스 더하기 삼이 같다라고 했을 때, 자, 이 아이가 이제 교점이 한 개니까 중근을 갖는다는 소리겠죠. 자, 정리 한번 해봅시다. 자, 에이엑스 제곱, 자, 마이너 이 에이엑스, 자, 더하기 a 빼기 사 엑스는 영이니까요. 자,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에 이로 묶을까요? 자, 그럼 a 플러스 이 엑스, 자, 더하기 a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얘가 중근을 갖는다는 거야. 그럼 판별식 d는 영이잖아. 짝수 공식 갈게요. 자, b 다시 제곱. 그럼 a 플러스 이의 제곱 되죠? 자, 빼기 에이씨. 제가 영 된다는 소리고요. 자, 전개하게 되면 a제곱 사라지고. 자, 그래서 a는 뭐다? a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 a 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여기, 여기, 여기 대입을 해주시면 돼요. 자, 마이너스. 자, 대입해주시면. 자, 따라서 자, 에프 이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 그럼 이 대입해주시면은요. 예, 정답은 예, 이 번이 되겠죠.